방 안에 나쁜 공기 없애주는 공기청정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내 공기청정기의 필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겨울이 다가오면서 많은 분들이 실내에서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특히 찬바람이 불고 난방을 틀면 실내 공기가 건조해지고 공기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불편한 점이 많아집니다. 특히 요즘처럼 미세먼지나 대기오염이 심해지는 시기에는 실내 공기를 관리하는 것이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기청정기가 왜 필요한지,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사용 시 주의할 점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공기청정기란 무엇인가요? 공기청정기는 말 그대로 실내 공기 중에 오염물질을 걸러내는 기기입니다. 실내에 있는 먼지, 꽃가루, 애완동물의 털, 곰팡이, 세균, 바이러스, 심지어 미세먼지까지 다양한 오염물질을 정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창문을 닫고 난방을 사용하다 보니 실내 공기가 제대로 순환되지 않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면 실내 공기의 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 공기청정기가 필요한 이유. 미세먼지와 오염물질. 요즘 대기오염이 심해져서 실내에 들어오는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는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호흡기 질환, 알레르기, 천식 등의 문제를 가진 분들에게는 실내 공기질 관리가 필수입니다. 겨울철 난방과 건조한 공기. 겨울에는 창문을 닫고 난방을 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 실내 공기가 탁해지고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공기청정기는 이와 같은 상황에서 실내 공기를 정화하고 습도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상한 냄새 제거. 음식 냄새, 담배 연기, 반려동물의 냄새 등 다양한 냄새를 제거하는 데도 공기청정기가 유용합니다. 특히 민감한 분들에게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삼. 공기청정기의 주요 기능과 작동 원리. 공기청정기는 주로 다음과 같은 필터를 사용하여 공기를 정화합니다. 헤파 필터. 미세먼지와 작은 입자들을 걸러내는 가장 중요한 필터입니다. 이 필터는 공기 중에 있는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미세먼지까지 잡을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레르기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탈취 필터. 음식 냄새나 담배 냄새, 동물의 냄새 등 불쾌한 냄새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탄 카본을 사용해 냄새를 흡착하는 방식입니다. 유브이씨 살균 기능. 일부 공기청정기에는 유브이씨 램프가 장착되어 있어 공기 중에 떠다니는 바이러스나 세균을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온 발생기. 공기 중에 유해 물질을 이온으로 전하를 부여해 집진시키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이 있는 공기청정기는 먼지를 더 잘 흡착하게 도와줍니다. 사. 공기청정기 사용 시 주의사항. 공기청정기를 잘 사용하면 공기질을 개선할 수 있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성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사용 시 주의해야 할 점을 알아볼까요?
필터 교체 주기. 공기청정기의 필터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먼지나 오염물질이 쌓여 성능이 저하됩니다. 일반적으로 헤파 필터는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 정도 교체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필터가 더러워지면 공기청정기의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주기에 맞춰 교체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기청정기 위치. 공기청정기는 공기 흐름이 원활한 곳에 배치해야 효과적입니다. 벽에 너무 가까운 곳이나 가구 옆에 두면 공기의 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오히려 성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방 한가운데나 문과 창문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놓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청소와 관리. 공기청정기 본체와 필터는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셔야 합니다. 특히 필터에 쌓인 먼지를 털어내거나 진공 청소기로 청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부에 먼지가 많이 쌓이면 공기청정기의 작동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적정 실내 온도와 습도 유지. 공기청정기는 실내 온도와 습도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너무 건조하거나 습한 환경에서는 효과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실내 습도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에는 가습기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아이들과 반려동물 관리. 공기청정기가 아이들 방이나 반려동물 근처에 놓일 경우 전선이나 안전장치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일부 공기청정기는 전원이 켜져 있으면 고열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안전한 위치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마치며 오늘은 실내 공기청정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공기청정기는 단순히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기계가 아니라 우리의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겨울철 특히 밀폐된 공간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시기에 공기청정기를 잘 활용하면 더 건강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의 올바른 사용법과 관리 방법을 잘 알고 실천하면 미세먼지나 알레르기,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두 건강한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